어, 저는 어, 김 교수님 말씀하시지 않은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한 이십 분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어, 금융권 대주주 적격성을 심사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어, 국회가 제출한 법안의 핵심 내용이죠. 공정거래법 등 오십일 개 법률을 위반하는 행위를 하면 그 금융회사를 소유한, 어, 주 대주주 등의 예, 대주주뿐만 아니라 특수관계인이 가진 주식, 전체 주식에 대해서 심사를 하고 또 처분해라, 주식을 팔아라, 이렇게 이제 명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을 만드는 거죠. 어, 어떤 사람이든 간에, 뭐 여-, 저도 그렇고 여기 앉아 플로어에 계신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누구나 다 자유를 가지죠. 경제적 자유를 갖습니다. 여기에 지금 프레스센터에 오시는 것은 행동의 자유죠. 오고 싶어서 왔습니다. 이 자유권이 있는 거죠. 자, 뿐만 아니라 자, 어떤 회사의 주식을 가지고 싶은 것도 자유입니다. 이 경제적 자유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 흔히 착시, 아까 김선정 교수님은 색맹이라는 표현을 하셨는데 착시 현상을 갖는 것은 내가 하지 않는 것이니까 나하고 상관없다. 그러니까 이래서, 어, 착시 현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기업을 가진 경우, 기업의 주식을 갖는 경우, 또 나아가서 아, 기업의, 대기업의 주식을 많이 갖는 사람, 그 나하고 관계없이 들리죠. 그러니까 아, 이런 경우는 우리와 관계없다고 생각되는데, 아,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누구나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사람은 주식을 가질 수 있고 또 회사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것이 경제적 자유이고, 어, 자유와 창의를 존중하겠다고 하는 헌법 정신입니다. 이런 틀에서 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대한민국을 뭐 다 부족합니다만 그나마 여기까지 발전시켜왔다. 그나마 여기까지 건설해왔다. 그런 생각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기본권은, 자유와 기본권은 헌법상에서 무제한적으로 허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자유라는 것을, 권리라는 것을 남용하게 되면 다른 사람에게 해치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사례가 충분히 있죠. 그래서 이것을 규제할 수 있게 헌법상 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법률을 만들어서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는데, 다만 기본권을, 남의 기본권을, 개인의 기본권을 함부로 제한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합당한 제한의 사유가 있어야 됩니다. 국가 그 헌법 삼십칠 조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 그 제이 항에 보면은 국가 안전보장을 해치거나 또는 사회의 질서를 해치거나 또는 공공의 복리를 위해서는 어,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다, 이런 규정을 두고 있죠. 그래서 지금 제가 모두에 처음에 말씀드린 우리 공정거래법 등 오십일 개 법안 중에 어떤 법률 중에 어떤 것을 위반하는 경우에 대주주에게 너 주식을 팔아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기본권을 제한한 것인데 과연 그에 합당한 규제이냐라는 부분을 본다면 저는 어, 이 부분이 위헌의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죠. 그래서 국가안전보장에도 해당하지 않고 질서유지 목적에도 해당하지 않고 그리고 공동복리 목적에 해당하려면은 이것이 대주주 자격을 제한하거나 심사에서 달성하려는 공공이익이 이로 인해서 달성하려는 사적 이익의 제한보다 우월해야 됩니다. 그런데 대주주의 주식 처분 강제로 인해서 제한되는 사적인 권리 이익이 상당히 심각하다. 아, 그런 점에서 이런 제한은 어, 우리 헌법에 위반되지 않느냐, 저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기본권을 제한할 때는 기본적으로 먼저 어, 기본권 제한의 필요성이 있어야 되고 그걸 제한하더라도 또 비례성의 원칙이라고 해서 필요한 정도만큼 제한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제한은 상당히 예, 그에서 반한다. 그래서 책임을 굉장히 확장하고 있다. 그런 것은 법치주의의 기본 원칙과 그리고 평등권에 어긋난다. 아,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더 말 깊게 들어가 보죠. 오십일 개 법률을 위반하는 경우라고 하는데 주로 경제 관련 법률입니다. 경제 관련 법률이고 그 어, 위반의 모습이 보통 횡령배임이에요. 횡령배임. 그러니까 어, 뭐 증권회사나 아, 보험회사나 어, 카드회사입니다. 카드회사 등이 주로 어, 나무 재산을 가지고 있다가 이것을 어, 횡령하거나 배임하는 경우에 그런 범죄가 발견되면은 처벌받으면 대주주 어, 너 주식 처분해라. 그리고 또는 육 개월 또는 일 년 또는 이 년 주기로 그 자격을 심사하겠다라고 어, 하는 것인데, 그런데 이게 재산범이거든요. 근데 재산범이 우리 형법에 또는 특정경제가중처벌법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 이것이 재산범의 경우에는 굉장히 행위 태양이 아주 다양합니다. 아주 다양해서 이것이 구체적으로 개별적으로 이게 가벌적인가의 판단이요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물론 이 고의범의 하나입니다. 과실범을 제외하고 고의범에 한정되지만 이것이 굉장히 사실은 법률을 전공한 어, 또는 법률 소송 사건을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들조차도 이것이 과연 배임죄에 해당되느냐 또는 횡령죄에 해당되느냐 판단이 쉽지가 않아요. 구체적으로. 이 행위 태양이 엄청나게 다양하기 때문에 그 형법 삼백오십오 조를 보면은 횡령이라고 하는 것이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가 그 재물을 횡령하거나 그 반환을 거부할 때 성립하죠. 그러니까 이 항에 보면은 배임죄입니다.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가 그 임무를 위배하는, 위배하는 행위로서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하거나 제삼자로 하여금 이를 취득하게 하여 본인에게 손해를 가한 때 이렇게 성립하는 건데, 이게 판례를 보면 이게 특별법으로 만든 것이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에 보면은 또 이런 게 있는 거죠. 일정한 재산이 침해되는 재산 액수가 아주 많아지면은 그 특별법에 적용되는 것인데, 기본적인 것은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이게 횡령죄, 배임죄 구성요건인데 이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에 성립하는지가 어, 아주 단순 명료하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물론 아주 나쁩니다. 죄질은 나무 재산을, 나무 물건을 보관하는 사람이 또는 사물을 처리하는 사람이 횡령이나 배임에 따라 아주 나쁜 거지만, 그러나 그것이 회사를 경영하는 경우에 어떤 경우에 배임죄가 되느냐가 굉장히 애매해요. 그 왜냐하면 이런 거예요. 회사를 설립한 사람도 자기 돈으로 회사를 만든 사람도 회사를 만들어 놓으면 자기 개인 자연인과 회사인 법인은 별개 인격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배임죄의 구성요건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오너로서 대표이사이지만은 회사의 돈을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자기가 개인적으로 이것을 커피 사 먹고 친구들한테 폭탄주 사주고 하지 않았더라도 이 배임죄 성립할 그런 개연성이 충분히 존재하는 것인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애매하다. 그래서 경영 판단의 원칙이라는 게 나온 것도 판례상 나와서 적용되는 것도 이게 회사의 발전을 목적으로, 회사 수익성 확보를 목적으로 경영자가 선의로 판단한 행위에 대해서는 가급적이면서 책임을 묻지 말자, 이런 예, 연구가 나오고 판례가 확립된 것도 바로 그런 점에 대한 고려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또 고려돼야 된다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것이 뭐 누누이 앞에서 세 분의 교수님 말씀하셨다시피 우리 저 여의도에 계신 우리 의원들께서, 나리들께서 충분히 연구하고 나서 이 법안을 만든 것이냐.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이 돼요. 이것이 사실은 작년 이맘때쯤인 것 같은데 이미 논의가 됐었습니다. 그때도, 그때는 이것을 포괄적인 하나의 법률안으로 만든 것이 아니고, 어, 이것이 보험업법, 여전법, 여신전문 금융업법이죠. 그 다음에 이 자본시장법 등의 개별적으로 이 규제를 만들려고 했던 것인데 거의 비슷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실은 꼭 정치의 계절이 되면은 이런 법률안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거. 물론 입법 어, 취지로서는 어, 저축은행 사태 등을 듭니다만은 사실 예, 앞에서 지적하신 대로 저축은행 사태는 감독 부실이 초래한 대표적인 파행 사례입니다. 이것은 정경유착의 범죄였죠. 그때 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긴 것이지 법을 못 만들어서, 예? 이를 규제하는 법률이 없어서 그런 것이 결코, 결코 아니었다. 그런 생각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은 이 법을 만든 동기를 백 번 헤아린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것은 순수한 의도에서 정말 우리 오천만 국민들을 민생을 보살피려고 하는 충정에서 만든 것이라고 이야기 어렵다. 정말 그런 의도로 만들었다면은 이렇게 법률을 만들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바로 우리는 대중영합주의라고 말하죠. 국회의원이 정말 지역구나 비례 대표 국회의원들도 국민의 여론에 따라서 여망에 따라서 선출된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이라면 정말 자기를 뽑아준 지역구 의원뿐만 아니라 전체 국민을 생각해야 돼요. 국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 관점에서 법을 만들어야 되는 것인지 다음에 나를 뽑아줄 국민 유권자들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이냐. 내가 이런 입법안을 뭐 만들면 혹시 어떻게 나를 좋게 평가할 것이다, 나쁘게 평가할 것이다. 그렇게 눈치를 봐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기업 경영을 하는 사람이 예컨대 기업을 경영하다가 횡령, 배임을 하는 경우에 예컨대 자기가 처벌이 됐다 한다면 경영권 자체를 빼앗긴다. 그러면 누가 회사를 설립할 것이냐, 누가 대표이사를 하려고 하겠느냐. 이 혁신을 추구하려고 하는 마음이 없어질 거다. 그런 부분은 이 선악을 가려내는 데 문제가 있다. 사람 중에는 선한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죠. 후자를 우리는 악인이라고 부릅니다. 악인은 그 악한 행위에 대해서 반드시 벌을 줘야 됩니다. 이게 우리 사회 국가가 존재하는 의지요. 그 법 규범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형법으로 처벌해서 감옥 보내라 이거죠. 잘못한 사람은 처벌해야 됩니다. 그러나 악인이 아닌 전자의 경우에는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열심히 하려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그 보답을 충분히 보상해 주는 것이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다. 그런 점에서 어, 저는 이런 입법을 해서는 안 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앞에서 말씀하신 거지만 외국 자본에 의해서 침탈이 된다면 문제가 있다. 지금 이미 우리 은행과 보험증권사 등 많은 영역에서 외국 자본이 진출하고 있습니다. 아, 외국 자본이 다 역기능을 하는 건 아니죠. 좋은 기능도 합니다. 많이 외국인들이 주식을 사주면 뭐 고마운 일이기도 하고 우리 아이엠에프 겪은 이후에 사실 그것을 어, 바랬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왔는데 그러나 역기능도 있어요.
외국 자본이 오십 퍼센트 지분을 초과를 한다면 피해도 나타나요. 국부 유출의 문제도 나타납니다. 지금 볼 때 외국인, 외국 투자는 결코 부족한 것은 아니다. 과잉으로 나타난다. 이런 생각도 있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국내 자본을 차별을 하게 되는 이런 입법을 하게 되면은 이것은 하나 역차별이 되는 거다. 그러면은 외국의 금융자본은 우대하고 한국 사람의 금융자본은 차별하는 그런 우를 범할 수도 있다. 장기적으로 우리 사회에 좀 나쁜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 그런 생각입니다. 물론 초과상관을 뭐, 어, 태우다가 잘못, 어, 초과상관의 빈대를 잡다가 보면은 너무 많은 규제를 하다 보면은 초과상관을 태우는 그런 입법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걱정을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이제 경제민주화 법안이죠. 사실은 경제민주화라고 하는데 우리 헌법에 보면 그런 표현이 있긴 합니다. 제가 헌법을 읽어드릴까요? 어, 제가 법전을 뭐 이렇게 쭉 제가 오늘 아침에 찾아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예, 백십구 조에 보면은 그런 표현이 나와요. 예, 경제, 우리 시장의 지배와 경제력의 남용을 방지한다. 그리고 경제 주체의 조화를 통한 경제 민주화를 위해서 경제와, 경제에 관한 규제와 조정을 할 수 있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그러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예외적인 조항입니다. 예외적인 조항. 다시 말씀드리면, 다시 읽어드리죠. 기업의 지배와 경제력의 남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규제와 조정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지, 여기에서 경제민주화라는 표현이라는 것도, 경제민주화 표현이라는 것도 너 너무 많은 자본을 가지고 있으니까, 너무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주식을 팔아라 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규제와 조정이라고 하는 것도 남용이 돼야만이, 그 요건에 해당돼야만이 규제와 조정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더 중요한 것은요, 일 항입니다. 일 항에 보면은 백십구 조 일 항에 우리 대한민국 경제 질서는 기업의 경제상의 자유와 창의를 존중하는, 존중함을 기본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은 이런 기본에 충실하지 않은 법안은 안 된다. 아무리 규제와 조정에 관한 법률을 만들더라도 기본을 지키는 법률에서, 그리고 폐해를 예측하는 그 폐해를 최소한으로 하는 한도에서 법안을 만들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더 기본적으로 어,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면, 우리 그 정, 경제에 관한 법을 이렇게 만들지만 더 본질적으로는 우리 대한민국이 어, 어떤 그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충분히 좀 합의가 덜 이루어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유민주주의냐 민주주의냐라는 논쟁이 딱 일 년 전에 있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국체가 뭐냐에 대해서 그냥 민주주의냐 아니면 자유민주주의냐에 대해서. 근데 그러나 우리 헌법은 분명하게요, 자유민주주의적 기본 질서를 정하고 있거든요.
헌법 전문에 그렇게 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일 조항 관련 조항에 보면은 제사 조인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 이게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이게 바로 이렇게 기본을 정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에서는 지식인들 중에 특히 이 부분에 대해서 예, 동의하지 않는 사람이 상당히 있다. 저는 그것이 근본적으로 문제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면 자유민주주의를 빼고 자유란 말을 빼고 민주주의란 말, 민주적 기본 질서에 대해서 그렇게 집착하려고 하느냐. 그것은 저는 이렇게 보죠. 그 민주주의란 자유란 말을 떼어버리면 그 안에 사회민주주의가 다 들어가게 되고 이 정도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실은 우리가 참조로 삼은 우리 제헌헌법, 우리 제헌헌법이 참조로 삼은 독일의 헌법이나 기타 유럽 국가, 일본, 미국 등의 헌법에는 사실은 그 사회민주주의적인 성격을 가진 헌법을 많이 참고한 점도 있습니다만은 본질적으로 독일의 기본법은 그런 게 아니었어요. 자유민주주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왜 작년 얼마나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까? 자유란 말을 떼고 싶어하는 그런 학자들이 왜 그런 생각을 하느냐. 이것은 대한민국의 기본에 대해서 왜 우리가 나만의 단정을 만들었냐 하는 그런 어, 의문을 제기하는 것과 가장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요. 그래서 민주주의, 그냥 단순히 민주적 기본 질서라고 말하면은 그 안에는 사회민주주의뿐만 아니라 사회주의 나가서 이것은 인민민주주의까지도 포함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우려를 했고, 실제로 우리 교과서를 만드는데 중고등학교 학생들을 가르치는 그 교과서에 보면은 예, 자유민주주의란에서 자유란 말을 떼고서 가르치는 그런 것을 입력하는 해방 이후에서 그 다음에 일제시대에서 그 뭐 좌파 운동을 한 김두봉, 양세봉, 심지어 김일성까지 찬양하는 내용을 집어넣는 데 상당히 많이 있다. 저는 그런 것과 관련이 있는 것이고, 지금 경제민주화 관련 입법은 그런 것과는 관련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기본적으로 우리 사회의 지식인들 중에 엘리트 중에 국회의원 하면 엘리트 아닙니까? 배운 사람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런 자유민주에 대한 합의를 하지 않고 있는 점이 문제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려를 합니다. 감사합니다.